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가입 방법과 출금 방법, 그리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고 빠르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에 앞서 거래 수수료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매매 수수료 50% 평생 할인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반드시 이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셔가지고 수수료 할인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바이비트에서 선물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해외 거래소들은 이제 현물 지갑이랑 선물 지갑이 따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물 지갑에 있는 USDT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주는 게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 번째 버튼 transfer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처음에 from funding account, 그 다음에 to derivative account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derivative account가 선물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derivate가 선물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보면 되고, 이 funding account는 뭐냐면 쉽게 그냥 현물 선물 지갑도 아닌 그냥 가만히 있는 그냥 예수금 지갑이라고 생각을 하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아까 리플을 받았기 때문에 리플은 spot account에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리플을 팔아도 USDT는 spot account에 있기 때문에 이 from funding account를 spot account로 바꿔주면 됩니다. 위에 이 funding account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available이 뜨죠. 이게 이제 사용 가능한 USDT인데 spot에 지금 1884달러 정도, 4 USDT 정도가 있기 때문에 요거 spot account를 눌러줍니다. 누르면 여기 밑에 이제 숫자가 생겼죠. 가능한 수량만큼. 요 노란색 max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confirm 버튼을 눌러주고요. 밑에 위에 그 transfer successfully 성공했다라고 나오고요. 지금 우리가 derivate 지갑에 100달러 정도가 이제 생긴 겁니다. 100달러를 보냈기 때문에. 선물을 어디서 진행을 하냐면 요 맨 밑에 derivate라는 세 번째 이모티콘을 눌러서 선물 거래를 하면 되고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차트 화면이 나오게 될 텐데 뭐 밑에 long short 버튼을 눌러서 호가창으로 가도 되지만 뭐 맨 위에 trade 버튼을 눌러서 그 주문창으로 넘어가도 됩니다. 그리고 왼쪽 위 상단에 XRP USDT 요 글씨를 누르게 되면은 다른 코인들을 검색을 할 수 있는 검색창이 나옵니다. 그러면 선물은 항상 요 USDT PRP가 나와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면 되고, 맨 왼쪽 위에 요 화면에서 코인의 약자를 검색을 해도 되지만은 뭐 밑에 뭐 BTC, 뭐 이더, 뭐 솔라나 뭐 요렇게 이제 쭈루룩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주문하는 창을 나왔는데요. 일단은 저는 BTC, 비트코인으로 종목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BTC USDT 밑에 보면은 cross라는 버튼이 보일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cross랑 isolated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이 cross랑 isolated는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이라는 선물 지갑에 예수금이 있는데 이 cross 같은 경우에 이제 교차, 그 다음에 isolated는 이제 격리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cross 교차로 해서 내가 주문을 넣었을 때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 중에 뭐 10만 원 정도만 이제 뭐 포지션을 잡았는데 그 포지션이 크로스로 이제 선택, 그 교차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원래는 마이너스 100%에 되면은 청산이 돼야 되는 건데 이 크로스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00%, 뭐 마이너스 300%, 400%를 가든지 간에 내 예수금 100만 원이 있기 때문에 그 예수금 100만 원 한도 내에서 그 마이너스 비율, 청산 비율을 다 감당을 한다라는 게 이 교차 크로스라는 거고, isolated 격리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이라는 예수금 중에 뭐 한 10만 원 정도만 포지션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얘는 딱 그 내가 들어간 포지션 크기만큼만 손실폭을 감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리스크 없이 진행을 하는 게 이 isolated 격리라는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저배, 그 다음에 저배율로 할 때 이제 크로스를 많이 활용을 좀 하는 편이고, isolated 같은 경우에 이제 빠른 scalping이나 뭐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리스크 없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isolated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뭐 isolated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isolated로 처음 설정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컨펌 버튼 눌러주면은 그 위쪽에 isolated로 바뀐 거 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 오른쪽에 10x라고 나와 있을 텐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배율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선물은 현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신용이나 미수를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선물의 장점은 뭐냐면 내가 이제 갖고 있는 예수금보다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서 뭐 2배, 5배, 뭐 10배, 20배, 50배, 100배 이렇게까지 내가 갖고 있는 예수금 대비해서 더 많은 예수금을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 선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예수금으로도 확실한 기법이라든지 확실한 포지션에 내가 강한 베팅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10x는 기본적으로 10배 배율로 설정이 됐다라는 거고, 예를 들어서 내가 원래는 100만 원의 포지션을 들어가는 건데 10배를 활용을 하면은 내가 1000만 원어치가 들어가지는 거죠. 요게 이제 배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그러면은 요 배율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100배까지 이제 설정을 좀 할 수가 있어요. 1배부터 100배. 나는 배율을 쓰지 않겠다라고 하면 뭐 1배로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는 만약에 100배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뭐 100배까지 땡겨서 쓰면 되는 거고, 그래서 밑에 세이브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50배 버튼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버튼 누르게 되면은 안내 문자 뜹니다. 그러면은 OK 버튼을 눌러주고요. 자, 이제 배율을 설정을 했다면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그 limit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주문 형태가 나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계시면 되는 게 limit이랑 마켓이거든요. limit은 아까 설명드렸던 지정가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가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처음에는 이제 적응이 어렵고 빠른 체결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마켓 버튼으로 시장가로 이제 주문을 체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켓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요 마켓 버튼이 나올 겁니다. 일단 지정가 limit으로 주문을 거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imit으로 이제 주문을 하게 되면은 요 오른쪽에 이제 현재 가격에 있는 비트 가격을 선택을 해서 주문을 넣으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주문 넣을 가격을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은 밑에 이제 order value라고 해서 얼만큼 주문을 들어갈 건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예수금 대비해서 뭐 10%만 들어갈 건지 50% 들어갈 건지 아니면 뭐 100% 한 번에 다 들어갈 건지 요 슬래시 바를 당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제 TPSL이라는 버튼이 보일 텐데요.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TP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Take Profit이라고 해서 익절가를 미리 설정을 좀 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보였던 SL은 Stop Loss라고 해서 우리가 손절가를 자동으로 손절이 나가게끔 정하는 요 기능이 Stop Loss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익절가를 정할 건지 손절가를 정할 건지 하면은 이 화면을 통해서 정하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내가 롱으로 들어가면은 롱에 맞는 또 TP랑 SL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숏이라고 하죠. 우리 매도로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또 매도에 맞게끔 TP랑 SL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롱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롱은 뭡니까? 내가 들어간 포지션, 내가 들어간 가격 대비해서 이게 올라갈 것 같을 때 이제 롱 버튼, 우리가 현물에서 하는 매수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때는 당연히 익절가가 내가 들어간 가격 시점보다 올라갈 때 이제 우리가 익절을 하는 거고, 반대로 손절할 때는 내가 들어간 가격보다 떨어질 때 이제 손절을 하겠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10,000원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이 take profit 가격을 뭐 10,100원, 10,200원 요렇게까지 이제 설정을 자기가 입력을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뭐 내가 정확하게 원하는 가격보다 그냥 나는 한 3%, 5% 수익에 자동으로 익절이 되게끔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ROI 버튼에다가 내가 원하는 수익률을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뭐 5%면 5%, 10%면 10%. 요 밑에 스탑 로스도 반대로 똑같습니다. 뭐 내가 10,000원에 들어갔는데 이게 한 9,900원, 9,800원에 이제 떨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그냥 손절 처리되게끔 하려면은 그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던지 트리거 프라이스에, 아니면 똑같이 ROI에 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에 그냥 손절 처리하게끔 해줘 라고 하면은 여기에 원하는 퍼센테이지 입력을 한 다음에 컨펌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뭐 buy long, sell short이라고 이제 두 가지 버튼이 보일 텐데, 이 선물은 현물과 다르게 양방향 매매가 가능합니다. 내가 오를 것 같은 거에 베팅을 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뭐 비트코인이 떨어질 것 같으면은 이 숏을 눌러서 떨어지는 거에 이제 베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떨어진 만큼 수익을 보는 거고, 숏은 반대로 롱은 올라가는 만큼 이제 수익을 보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개인들한테 유리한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뭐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공매도라든지 이런 게 기관 외인들의 이제 전유물이었기 때문에 개인은 사실 불가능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이 선물 매매 롱 숏을 이용을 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롱 버튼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안내 문구가 좀 나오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 positions에 이제 내 주문이 체결이 되면은 이렇게 숫자 1이 뜨면서 밑에 포지션이 뜹니다. 그러면은 밑에 이제 BTC USDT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포지션이 하나 생긴 거면은 내 주문이 좀 잘 들어갔다라는 얘기고요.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이 항목을 이제 보실 때 중요한 거는 내 이제 진입가가 entry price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unrealized PNL이라고 보시면은 이 PNL이 지금 몇 프로 수익이고 몇 달러 정도 수익인지 나와 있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확인을 하게 하면 되고, 요 밑에 이제 estimate liquid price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청산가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롱으로 올라갈 거에 베팅을 했기 때문에 반대로 이게 떨어지면 손실인데 이 가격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 포지션이 자동으로 종료가 되는 가격이 청산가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TPSL을 설정을 안 해놓고 뭐 일단 포지션을 진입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TPSL을 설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포지션 밑에 TPSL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똑같이 아까처럼 TP 익절가, 그 다음에 SL 손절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니까 이걸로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시고요. 우리가 이 포지션을 수익을 확정을 짓든 아니면은 뭐 손실을 확정을 짓든 어쨌든 포지션을 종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포지션을 종료를 하는 방법은 이 close by라는 밑에 있는 포지션 버튼에 보일 겁니다. 요거를 이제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market limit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변동성이 보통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선물 거래를 할 때 정리하는 거는 뭐 제가 포지션에 들어갈 때는 뭐 limit이든 마켓이든 뭐 아무거나 사용을 하시라고 하지만은 정리할 때는 그냥 반드시 마켓으로 정리를 좀 해주셔야 바로바로 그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1,000달러 정도 이제 수익이 났는데 순간적인 급변 때문에 뭐 900달러밖에 이제 수익을 못 볼 때도 있고 바로 이제 limit으로 해서 이제 체결이 바로 안 되는 경우에는 그렇게 내가 벌었던 수익을 조금 낮게 확정을 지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마켓으로 정리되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서 위에서 마켓 설정을 한 다음에 이 quantity는 수량이에요. 정리를 뭐 반절만 할 건지 아니면은 뭐 10%만 일단 부분 익절을 좀 할 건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는 건데 뭐 일단 100% 정리를 일단 눌러주고 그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줍니다. 위에 보면은 market order successfully filled 라고 이제 성공적으로 완료됐다라고 나오고요. 내 포지션 정리를 다 했다라고 하면은 이 positions에 아까 숫자 1 있고 밑에 포지션이 떴었는데 지금은 아예 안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리가 완벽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매매 내역을 확인을 하고 싶으면은 이 밑에 하단에 보면 우측 보면은 all order라고 보일 겁니다. 요거를 눌러주게 되면 이 오더 히스토리라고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주게 되면은 여기 왼쪽에서 뭐 내가 거래한 코인에 대한 매매 내역을 볼 거면은 여기서 BTC나 뭐 내가 거래했던 코인을 선택을 하게 해주면 되고, 그러면은 내가 이 포지션을 언제 오픈, 그러니까 처음에 이 포지션을 언제 들어가고 이 포지션을 언제 close 종료를 했는지 이렇게 오픈과 close로 구분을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국내 거래소 뭐 바이비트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자유롭게 뭐 현물은 갖고 있으면서 뭐 hedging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선물은 어느 정도 숏으로 잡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적으로 사용을 하시면서 충분히 이제 도움 되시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바이비트 입출금, 그 다음에 거래 방법, 가입 방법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뭐 댓글창에 남겨주시면은 다시 한번 상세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